안녕하세요. 경제 유튜버 코인 투자하는 박기자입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고양이 계열 밈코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소폭 횡보 속에서도 이 고양이 계열 밈코인이 폭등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발언과 이티에프 전문가의 예측이 이 코인 상승에 어떠한 영향을 주었는지에 대해 심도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뮤코인의 뒤를 이어서 수십, 수백 배까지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 밈코인에 대해서 코인명과 상세한 상승 근거까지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 구독이랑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두 배가 넘는 상승세를 보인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뮤코인인데요. 뮤코인은 고양이 기반 밈코인으로 지난 유월 칠일 국내 거래소 빗썸에 상장된 이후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며 현재 시가총액이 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코인의 전체 시총 순위가 백 위권대에 진입을 하면서 본격적인 메이저 밈코인으로 진입을 알리는 신호탄을 썼는데, 여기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뮤코인이 대체 왜 올랐냐, 이것에 대해서 심도 있게 분석을 해본다면 우리가 이러한 맥락을 이용해서 그 다음 급등이 나올 밈코인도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뮤코인의 상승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일론 머스크와 이티에프 전문가 네이트 제라시의 발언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최근 트위터 프로필 사진을 레이저 눈빛 사진으로 변경하며 비트코인 지지를 다시 한번 표명했죠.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프로필을 레이저 눈빛으로 바꾼 것은 단순한 변화가 아닙니다. 이는 비트코인 지지자들 사이에서 일종의 상징이 되어왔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킨 것은 머스크의 코인 시장에 대한 영향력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머스크는 고양이 관련 게시글을 올리며 고양이 계열 밈코인에 대한 지지를 비추었죠. 여기에 미국의 이티에프 전문가 네이트 제라시의 발언도 주목해야 합니다. 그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솔라나를 통합한 이티에프가 곧 출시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러한 예측이 실현된다면 솔라나 생태계 코인들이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솔라나 티브이엘이 일주일 만에 이십 퍼센트 상승하며 솔라나 생태계의 코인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뮤코인은 이러한 배경 속에서 폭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뮤코인은 고양이 기반 밈코인으로 강아지 기반 밈코인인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에 도전하는 고양이 계열의 밈코인입니다. 지난 유월 칠일 빗썸에 상장된 이후 오 일 동안 두 배가 넘는 상승세를 기록하며 시가총액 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뮤코인의 급등 원리를 바탕으로 비슷한 맥락을 가진 신생 밈코인의 소액 투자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최근 스테이블 코인 테더의 발행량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테더의 시가총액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전통적인 금융시장, 예를 들어 미국의 나스닥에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본격적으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저번 주에는 신규 투자자 자금이 십삼억 달러 이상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 돈들이 어느 섹터로 흘러 들어갈지 분석해본다면 바로 밈코인 섹터로 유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올해 기준 가장 많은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섹터를 살펴보면 첫 번째가 정치 성향 코인이고 두 번째가 밈코인입니다. 물론 정치 성향 관련 코인도 좋지만 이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동안에만 뜨거울 확률이 높습니다. 내년 불장을 우리가 생각해본다면 밈코인에 가장 많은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신생 밈코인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전에 도지코인이 십구만 퍼센트 폭등하고 시바이누가 칠십만 퍼센트가 넘는 폭등세를 기록한 것처럼 엄청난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솔라나 생태계에서 지원을 받는 cwif 코인은 주목할 만하죠. cwif 코인은 솔라나 재단의 공식 지원을 받고 있으며 최근 솔라나 재단이 주최한 밈코인 서밋에 초청되었습니다. cwif 코인은 현재 시가총액이 약 사백팔십억 원으로 초기 단계에 있는 코인입니다. 향후 불장전의 소액으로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뮤코인의 상승 이유와 함께 비슷한 맥락을 가진 신생 밈코인 cwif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린 코인을 매수하시기 전에 구독자 여러분께 추가로 선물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유명한 트레이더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슈퍼트렌드 지표 활용법인데요. 슈퍼트렌드 지표를 활용하면 좋은 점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 지표를 사용하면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서 정확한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매수와 매도 시점을 알려줘서 수익은 극대화하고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게다가 다양한 코인에 맞게 설정을 쉽게 조정할 수 있어서 여러 코인에 폭넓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이고요. 무엇보다 과거에 성공했던 사례들이 매우 많아서 신뢰할 수 있고 효과적이라는 게 입증됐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로 매매 전략을 세우면 훨씬 더 쉽게 코인 투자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슈퍼트렌드 지표에 대해 짧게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집중해주세요. 현재 리플 엑스알피의 일봉 차트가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한 상황입니다. 이 지표의 변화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가 빨간색으로 변하고 차트가 이 선을 상향 돌파했을 때 대세 상승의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 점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리플이 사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으로 급등했을 때 바로 이 슈퍼트렌드 지표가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일봉 차트가 지표를 상향 돌파했습니다. 그 결과 두 달 만에 팔백 퍼센트의 급등을 경험했죠. 이번에도 비슷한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슈퍼트렌드 라인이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변할 때 하락할 가능성도 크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리플이 오천 원대에서 팔백 원대까지 폭락한 것도 이 지표 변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무턱대고 매수하는 것은 큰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매매 시 주의사항과 슈퍼트렌드 지표 활용법. 이제 슈퍼트렌드 지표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슈퍼트렌드 지표가 빨간색으로 변하고 캔들이 이 선을 상향 돌파할 때 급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올 상반기 에이아이 섹터의 대장 코인인 니어프로토콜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빨간색으로 변한 후 상향 돌파하면서 가격이 사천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삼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슈퍼트렌드는 저점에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데 뛰어난 지표일 뿐만 아니라 고점에서 매도 시그널을 제공하는 데도 강력합니다.
니어 프로토콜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급락하기 시작했을 때 슈퍼트렌드 지표가 고점에서 정확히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매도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자, 최근 리플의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현재 빨간색으로 변하며 상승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 십육 일 오전 리플이 칠백삼십 원 바닥에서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죠. 이때 매수 후 칠백구십오 원대에 파란색으로 전환되면서 매도 시그널이 나왔고 약 한 시간 만에 팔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또한 리플은 칠백오십오 원 바닥에서 다시 매수 신호를 발생시킨 후 여덟 시간 동안 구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렇다면 슈퍼트렌드 지표 사용 시 주의사항은 무엇일까요? 각 코인마다 슈퍼트렌드 지표의 설정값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설정값을 알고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슈퍼트렌드 차트 적용 방법과 설정값에 대한 자세한 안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슈퍼트렌드 매수 시그널이 나온 코인들을 실시간으로 추천해주는 텔레그램방도 운영 중이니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안내, 슈퍼트렌드 차트 설정 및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번호로 슈퍼트렌드 라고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슈퍼트렌드 차트 세팅과 텔레그램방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